샤카샤카 샤카샤카.
샤카 샤카.
이게 뭐냐면 해양 레포츠를 즐기는 사람들의 특별한 인사라고 하거든요.
하와이에 가면 해양 스포츠 하는 사람들끼리는 이렇게 인사한다고 하니까 샤카 샤카.
네네. <laughs> 샤카샤카 연인인 샤카샤카.
샤카 샤카.
<laughs> 예. 이제 이미 아셨겠지만 여기가 어디냐?
네.
바로 광안리 SUP 존입니다. 누구나 이제 쉽게 배울 수 있는 해양 레포츠이고요.
네.
그리고 광안리 해변, 광안리 바다 같은 경우에는 바다가 잔잔해서 SUP를 배우기에 가장 최적의 장소라고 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so hot, 그리고 정말로 적정한 <laughs> so hot 하고 적정한 장소에서 6월 20일 토요일 날 수영구민 SUP 대회가 이루어지는데요.
소. 네.
초등학교 4학년부터 이제 수영구민 140여 명이 참여를 하고 개인전에서 단체전까지 이제 경합을 벌인다고 하는데 선수들이 지난 4월부터 벌써 열심히 훈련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네. 그렇죠.
예.
수영 구민 SUP 대회니까 동별로 광안 1동, 광안 2동, 민락동, 남천동 이렇게 해가지고 선수들이 출전을 하는 거예요.
맞아요. 네네네.
그죠?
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피 터지게 이제 서로 SUP로 네, 경쟁을 하는 거죠.
예, 쫄깃쫄깃하고, 예, 정말 긴장이 많이 탑니다. 구독자 여러분도 광안리 해변에 오시면 이기는 팀, 우리 팀 이렇게 열심히 같이 응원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수영구 대표 캐릭터가 수와 영희에서 모리로 15년 만에 세대 교체가 되었습니다.
아, 맞아요.
2009년도에 만들어진 이제 우리 구 최초 캐릭터인데요.
수아 영희도 정들었었는데 저 수아 영희 알아요. 잘가 수아 영희.
잘가, 잘가, 그동안 고생 많았어.
<laughs>
모리는 2022년도에 SNS 소통을 목적으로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광안리의 모래와 그리고 여기 보면은 모자가 광안대교 모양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이미지를 이제 독창적으로 만든 캐릭터인데요.
네. 근데요, 모리 진짜 귀여운 게 MBTI도 있어요.
입니다. 네. ENFP 긍정 에너지.
ENFP요. 나랑 똑같아요. 저도 ENFP요. 나 모리인가 봐.
<laughs> 연인인 모리. <laughs>
<laughs> 모리 환영합니다.
모리 환영하고요. 수아영이 그동안 잘가.
수아영이 잘 가. 수고 많았어요.
수고 많았어요. 빛축제 요거 보셨어요? 빛축제 밀루페가 기다려진다.
네, 맞아요.
저는 밀루페가 뭔지 봤더니 밀락 루스 페스타라고 하더라고요.
네.
올해 11월부터 내년 2월 달까지 밀락 수변공원에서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수영구에 맞는 디자인을 동아대학교하고 제작 협의를 했다고 합니다.
아, 네.
근데 그런 거 보면은 저희 밀락 수변공원은 매주 토요일 날 상설 문화공연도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 이제 민락동이 이제 상설 문화공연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11월부터 내년 2월 달까지는 빛축제도 있고 하면 정말로 이제 볼거리도 많고 즐길거리도 많은 그런 새로운 문화 공간으로 다시 이제 탄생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벌써부터 11월 달이 저는 기다려지네요. 네, 빨리 11월이 왔으면 좋겠어요. 사진으로 보는 제22회 광안리 어방축제.
아, 어방축제가 성황리에 끝을 났죠.
예, 끝이 났습니다. 저는 이거 이거 저는 이거 사진 보면서 와, 이렇게 많은 일들이 있었구나.
와. 음,
근데 사진 보면서도 그때 막 흥돋았던 기억이 그러니까 뿜뿜뿜뿜 막 이렇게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그렇죠. 맞아요. 기억이 새록새록 나죠.
네, 경상 자수사 행렬도 있고 어방 EDM 파티, 정말로 많은 일들이 있었군요.
네. 맞아요. 너무 재밌게 즐겼고 늘 전통을 따라서 늘 하는 것도 있어요.
네네.
새로운 거는 또 새로워서 재밌고.
맞습니다.
예, 그래서 요번에는 참 재밌었어요.
맞습니다. 어방축제 놓치지 않을 거야.
놓치지 않을 거야. 특급 칭찬이야.
<laughs> 특급 칭찬이야. 아, 그리고 저는 1951년 흥남부두 피난행렬의 산 증인 20년생 할아버지와 23년생 할머니라고 하는데 사진 보고 누가 이분들을 20년생 100세가 넘으셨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까요?
음. 네. 와, 20년생이면은 제일 나이 많으신 분은 아니실 거지만 그래도 건강 관리를 잘 하셔서 지금 댁에 부부 두 분이 살고 계신 거예요.
네네. 같이 계신다는 게 그것만으로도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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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건강하고 이제 늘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어르신 건강하세요.
건강하십시오.
건강하십시오. 초여름의 문천 6월이 되었습니다. 6월에는 햇빛도 쨍하고 그리고 이제 산도들도 초록초록하잖아요. 이렇게 쨍한 햇빛처럼 행복한 한 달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노래 생각나는데 쨍하고 해뜰 날 돌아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네. 쨍하게 돌아온단다. 근데 6월 달에 좀 장마 있지 않아요?
쨍하고 <laughs>
<laughs> 이 하치 앞을 못 내다보는 사람이 여기 있습니다. 오늘 날씨 좋다고 6월이 계속 날씨가 좋은 건 아니에요.
야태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아, 해뜰 날 돌아온단다.
우리 다음 달에 또 만나기로 약속. 샤카샤카 샤카샤카.
뛰고 뛰고 뛰는 몸이라 괴로워.